전기담요 캠핑에서 포근하게 완벽한 선택. 내가 캠핑 장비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휴대용 전기 담요라길래 바로 리뷰해봄. MIFAN 극세사 캠핑 휴대용 전기 담요인데 만져보니 촉감이 진짜 부드럽고 포근함. 유에스비로 연결하면 발열되는데 무선으로도 쓸 수 있어서 어디서든 따뜻하더라고. 크기가 적당해서 무릎 담요로 쓰기도 좋고 어깨에 걸치기도 편해. 온도 조절도 가능해서 상황에 맞게 쓸 수 있음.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따뜻한 담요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캠핑용인데도 집에서 쓸 수 있다길래 바로 리뷰해봄. 비타그램 USB 그래핀 탄소 극세사 담요인데 크기가 백이십 센티미터라 혼자 덮기 딱 좋음. 유에스비로 온도 조절 가능해서 세 단계로 따뜻하게 쓸 수 있음. 재질이 부드러운 극세사라 피부에 닿는 느낌이 너무 좋아. 전용 파우치도 있어서 보관하기 편하고 세탁도 가능하대. 캠핑 때는 물론이고 사무실에서도 잘 쓸 것 같아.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따뜻한 담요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일월 최신형 밍크 벨벳 전기 담요 블랭킷인데 물세탁도 가능하대서 바로 리뷰해봄. 디자인이 깔끔하고 부드러운 밍크 벨벳이라 감촉이 대박임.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서 추운 날씨에 딱이고 캠핑 갈 때도 완전 좋을 듯. 사이즈도 적당해서 침대나 소파 위에 올려두기에 딱임. 코드선 길이도 넉넉해서 위치 잡기도 편리함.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